너무 좋다 여기. 근데 다 양이에요. 어떻게 이런 데가 있지? 안녕하세요, 소남입니다. 저는 몽골의 달란자드가드라는 도시에 온 지 이제 이틀차 되는 날입니다. 어제 제가 이 도시에 도착해서 저 앞에 보이는 게르에서 잠을 잤고요. 여기 숙소 주인분하고 얘기를 해서 4박 5일 동안 제가 700달러에 투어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투어로 떠나는 곳은 욜링암이라는 곳과 무하르쉬바르트라는 곳인데요. 이게 가는 데만 1시간 반이 걸린다고 해요. 50km가 떨어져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제가 갈 5일 동안의 여행지 중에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제일 먼 곳은 200km라고 하더군요. 근데 오늘 아침에 나와서 보니까 바람이 좀 불고 날이 조금 흐린데 잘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10시에 투어 출발을 하기로 했는데 지금 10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숙소 주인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How did you sleep?
It's good. A little bit cold.
It's good? A little bit cold.
Yeah. But that's okay. This is moka pot.
Yeah.
Yeah. 원래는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챙겨주신다고 했는데 제가 소식가여서 아침은 됐고 그냥 커피 한 잔만 부탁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커피를 준비해주고 계시네요. 또 오늘 조금 날이 흐려서 비가 올 수도 있다고 해서 우산을 좀 챙기라고 하네요. 우산이랑 바람막이 좀 챙겨가야겠어. Maybe 2 hours to the destination?
Maybe like an hour.
1 hour?
Yeah.
아, you're okay. 제가 이 투어 여행사를 통해서 가는 건 아니고 그냥 숙소 주인 통해서 가는 투어긴 한데 그래도 나름 잘 돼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보라고 모니터도 있고 물도 준비돼 있어요. 자, 가보자고. 여기 기름은 1리터에 한 900원 하는 것 같네요. 싸다 싸. 여기 입구 쪽에 들어왔는데 이런 막 작은 산들이 엄청 많거든요. 여기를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네, 아까 그 입구부터 오프로드 길로 한 30분 정도 달려가지고 여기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차들이 꽤 많네요. 여기 보이는 요 차들 있죠? 요게 푸르공이라고 하는 차인데 러시아 군용차라고 하거든요. 요거 한국에서 투어 올 때 많이들 탄다고 하는데 승차감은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
We walk for like 3 kilometers.
3 kilometers?
Yeah, one way.
One way.
Yeah.
Yeah. You don't go? No.
여기서 안쪽으로 한 3km 정도 더 걸어야 된다고 합니다. 전 여기 주인장의 딸인 시내라는 친구랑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주인장 아저씨는 저기 주차장에서 점심 식사를 좀 준비한다고 하셔가지고 둘이 같이 갑니다. 여기가 고도 2800m라고 하거든요. 어쩐지 숨이 좀 차다 했어. 좀 천천히 걸어야겠네. 야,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 여기 물길도 이렇게 협곡 따라서 쭉 있고 아주 예쁘네요. 날이 좀 흐려서 그렇지 걷기가 좋아. 근데 숨이 좀 차네. 여기 지금 제가 온 곳이 이름이 욜링암이라는 곳인데, 욜링암이 무슨 뜻이냐면 독수리의 계곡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이 지역이 원래 독수리의 구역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도 너무 멋있어서 이게 main place냐 물어봤는데 반도 안 왔다고 하네요. 춥기도 춥고 비도 오고 6월인데도 이 정도 날씨면은 여기 따뜻할 때 오려면은 한 7, 8월에는 와야 될 것 같아. 여기도 장난 아닌데 약간 장각의 느낌도 나는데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여긴 초록초록보다 갈색빛이 더 많아서 좀 느낌이 색다르네요. 저기 독수리 있다. 아, take photo? <laughs> 오케이.
1, 2, 3.
제가 자연을 여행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여기는 좋은 게 사다리, 울타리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정말 100% 자연 속에 그냥 찾아온 느낌이에요. 여기가 진짜 자연에 왔다고 생각드는 게 뭐냐면 멋있는 자연 아래로 이 소똥, 말똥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냄새도 막 나고. 하지만 전 이게 좋아요. 왜냐면 자연이니까. 이런 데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이 물길로 다 이렇게 자연적으로 파진 걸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데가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저쪽도 막 이렇게 파져 있고 여러 군데가 그래요. 이 강을 건널 때도 뭐 인공으로 다리를 설치해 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다 돌다리를 만들어 놨어. 원래 이 몽골 여행의 목표는 히치하이킹으로만 투어 없이 여행을 다니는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첫 번째 여행지 여기 와보니까 투어 없이는 다닐 수 없다는 거를 새삼 깨달았습니다. 일단 시내에서 여기 입구까지 올 때만 해도 차로 1시간이 걸렸고, 여기 입구부터 지금 제가 있는 곳까지 비포장길로 한 30분 정도 진짜 막 엄청 이렇게 요동치면서 왔거든요. 여기는 히치하이킹으로 갈 수가 없어. 비용은 좀 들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은 진짜 한순간에 녹아내립니다, 마음이. 여기가 이제 main spot이라고 합니다. 시내는 붙잡혀서 다른 분들 <laughs> 사진 찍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진짜 멋있다. 협곡이다, 협곡. 와, 이렇게 물이 흐르네. 저 안까지 계곡이 흐르네. 이야. 여기를 밑에서 보니까 더 높아 보이고 더 멋있습니다. 조심해야겠다. 바위들이 미끄럽거든요.
And you just, yeah. 시내 가이드가 바닥 미끄럽다고 저만 보냈습니다. 이래도 되는 거야? 이야, 여기부터는 이제 물이랑 미끄러워가지고 못 갈 것 같고, 진짜 멋있네요 여기. 중국에서 갔던 그 장가계 대협곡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작은데 그래도 이게 자연적으로 생겨났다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여기 숨이 너무 차다. 진짜 고산지대긴 한가 보네요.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갈 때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이 투어 가이드지만 제 뒤를 따라다니는 이 시내라는 친구는 16살이고 원래 울란바토르 시내에서 고등학교를 다니다가 지금 방학이어서 부모님의 투어를 도와주기 위해 여기 달란자드가드 도시에 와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물어보니까 몽골 사람인데 개도 무서워하고 말은 한 번도 타본 적 없고 그렇다 하더라고요. 아니, 가이드가 길을 개척해줘야지. 내가 먼저 오고 자긴 더 안전한 길 찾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저는 이 가이드 비용에 여기 입장료가 포함이었는데 여기 입장료가 한 25,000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저 운무를 낀 아름다운 욜링암 옆으로 말들이 있습니다. 왔다고 쳐다보는 거 봐. 너무 가까이 가지는 말라고 하거든요. 아, 근데 발이 다 묶여 있구나. 앞발 뒷발이 묶여 있어. 자연에 풀어놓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말이 무서워서 먼 발치에 서 있는 시내. 이게 잘 보일런지는 모르겠는데 저 산 위에도 말이 있거든요. 한 4마리 정도 있는데 제가 이 시내한테 몽골 사람들은 다 시력 좋다며 너도 저거 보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기겁을 하면서 그거는 로컬 사람만 좋은 거라고 자기는 도시 여자라고 그러네요. 이 말들을 지나서 주차장 쪽에 다 왔습니다. 걸어서 거의 한 번 가는데 30분 정도 걸리니까 왕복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보는데 엄청나게 볼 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자연 속을 선선히 걸어 다니면서 느끼는 그냥 그런 여행지인 것 같아요. 아, 여기 낙타 인형 있네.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laughs> 한 8,000원 정도? 조금 비싼데? 귀여운 애들 많이 파네. 여기도 엄청 귀여운 애들 있다 여기. 몽골이 마지막 여행이면 제가 사갔을 텐데 저는 이 몽골 여행 끝나면 바로 카자흐스탄으로 이동하거든요. 그래서 짐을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참겠습니다. 자, 이제 차에 탔습니다. 이제는 무하르 쉬바르트라는 곳으로 갑니다. There's no milestone.
Oh, yeah.
How do you know the route?
Just seeing.
And recognizing.
Recognizing?
Yes.
한 시간이 걸려서 왔습니다. 네, 이곳은 무하르 쉬바르트라는 곳의 입구입니다. 오다 보니까 넓은 초원 위로 이렇게 바퀴 자국만 쭉 나 있는데 그 길 따라서만 오더라고요. 뭐 이정표 이런 것도 없고 그냥 그 자국만 따라서 오는 느낌? 여기는 욜링암에 비해서 차들이 얼마 없죠? 여기는 근처에 욜링암이 있다 보니까 욜링암이 너무 유명해서 이 무하르 쉬바르트라는 곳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찾지는 않는 곳이라고 해요. 여기서 점심을 먹고 안을 둘러본다고 하네요. 점심을 준비하는 동안 근처를 좀 둘러보라고 해서 좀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작은 개들이 없어. 다 엄청나게 큰 개들밖에 없더라고요. 이거 봐. 안녕. 왕개다 왕개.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빙벽이 있나 봐요. 이게 보니까 사계절 동안 녹지 않는 뭐 그런 빙벽 뭐 그런 거라고 하는데 지금도 추워요. 여기 도착했는데 아까 욜링암보다 더 추워. 시내는 낮 최고 기온이 거의 28도, 30도 이렇게까지 올라가는데 여기는 아까 차의 온도 뜬 거 보니까 한 5도 이랬거든요. 두꺼운 옷을 안 가져왔는데 이거 감기 걸리겠어. 여기서 점심 준비하고 있으니까 얘가 여기까지 왔어. 너 거 없어. 내 거야 저거. What we gonna eat for lunch?
It's a beef with some rice.
Beef? 아, yeah. 커피도 이렇게 타주셨습니다. 아, 이렇게 밥을 해주셨어요. 소고기 볶음밥에다가 옆에 샐러드까지. 조촐하지만 이게 또 여행의 맛 아니겠습니까? 제가 몽골에서 먹었던 고기들은 다 간이 안 돼 있었는데 얘는 가정식이라서 그런지 간이 돼 있네요. 맛있어. 약간 장조림에 밥 볶은 느낌? 자, 이제 밥을 먹고 출발했습니다. 아빠인 하시아는 계속 힘든 데는 안 가려고 해가지고 제가 설득해서 같이 가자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어른이다 보니까 자꾸 어디 안 가시려고 하는데 그래도 같이 가야지. 그래야 정이 있지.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많이 추워요. 제 손이 지금 좀 얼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여기 오실 분들 계시면은 꼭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장갑도 챙겨오고. 여기는 끝까지 갔다 오는 데가 4km밖에 안 된다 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빨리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달란자드가드 시내에서 40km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하는데 요거 떨어져 있다고 이렇게 갑자기 추워지는 날씨가 신기하네요. 지금 긴팔 티셔츠 하나에다가 바람막이 하나 입었는데 안 돼, 안 돼. 추워. 여기 무하르 쉬바르트에는 동물들을 닮은 암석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얘가 낙타 암석이라고 해요. 낙타 닮았다고 하는데 전 잘 모르겠네요. That rock?
See that? Yes.
아, 저거는 좀 낙타처럼 생겼다. 저거. 여기 개처럼 닮은 암석이 있다고. 아, 이것도 잘 모르겠네.
And you can see an eagle next to it.
아, 그 옆에 독수리. 오케이, 오케이.
It smells really nice.
Yeah. They make powder out of it and then they light it up and it like gives off like smell.
여기 다 자라있는 식물들 이름이 juniper라고 하는데 이거 태워서 땔감으로도 쓰고 향도 좋아가지고 향초 이런 걸로도 쓰인다고 하네요. 그냥 풀향이긴 한데 좋긴 좋아. I think this place is better than 욜링암.
I think so too. <laughs> Yeah.
가다 보면 이렇게 돌들이 쌓여 있는데 우리나라 절 가다가 보면 소원 비는 그런 돌탑이겠지? 아, 근데 지금 비가 와서 좀 흐리게 보이긴 한데 그래도 멋있긴 멋있습니다. 약간 저기 어디 요르단 이런 데 온 느낌이야. 더 좋은 거는 일단 사람이 없어. 한적하고 걷기도 좋아. 약간 생각 많아질 때 와서 걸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와, 요 사이로 들어오니까 더 멋있는 길이 나왔네. 제가 중국 장가계 갔을 때도 느꼈던 거지만 한국에는 이런 곳이 없을까 좀 궁금하긴 해요. 제가 한국 여행을 많이 안 다녀봐서 그런지 몰라도 강원도처럼 산을 저 멀리서 보는 그런 곳 말고 이렇게 진짜 눈앞에 바로 앞에서 이런 자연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나 좀 있었으면 좋겠다. 조금 가다 보면 이렇게 미로처럼 생긴 곳도 나옵니다. 이런 데를 볼 때마다 진짜 너무 신기해. 어떻게 자연적으로 이런 데가 만들어진 거지? 사실 이렇게 다 파인 길도 다 물길이었을 거 아니에요, 예전에. 그래서 이렇게 길이 만들어진 걸 거 아니야? 저기는 눈이 아직 안 녹고 저렇게 얼어있는 상태로 그대로 있어요. 물이 흘러 내려오다가 저렇게 얼었겠지? 그 시내가 얘기하는 거를 들어보면은 원래는 여기 사계절 내내 저렇게 얼어있는데 어저께 비가 와가지고 아마 다 녹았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저 앞에도 다 얼음이요. 와, 다 얼음길이야. 오, 너무 미끄럽다. 오. Be careful. 오, 진짜 너무 미끄러운데? 오. Can we go inside? <laughs> Yeah. <laughs> 저 끝에까지 다 얼음길로 돼 있어. 지금이 6월 셋째 주거든요. 물어보니까 6월은 몽골의 여름이라고 하는데 이 몽골의 여름에도 이렇게 얼음이 안 녹고 있어. 와, 진짜 신기해. 옆에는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자라고 있는데 바닥만 얼음이야. 어떻게 이런 데가 있지? 그것도 몽골에? 이 가운데 길은 다 녹아 있는데 양쪽으로는 다 얼어 있어. 제가 갈 수 있는 거 맞아? <laughs> 오, 우와, 안 되겠는데 여기? 이렇게 가는 게 맞아? 아, brown. Brown is safe. 오케이. 자, 시내는 저기 안전하게 남겨두고 아저씨랑 둘이 갑니다.
아, 여기가 끝자락인가 봅니다. 오, 저기 폭포도 있는데? 끝에 들어오면 폭포도 있어요. 저기는 이제 물 흐르다만 얼어있는 물들이 있고, 진짜 신기하다. 이 암석들 사이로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는 거 아니야? 이야. 지금은 저 폭포가 여름이라서 물이 흘러내리는 거지, 이제 가을이나 겨울쯤 되면은 저쪽도 다 얼어서 언 상태로 빙벽이 생긴다고 하네요. 요 폭포 오른쪽으로 쭉 보면 이렇게 빙하들이 있습니다. 저 끝에서부터 내려온 거겠지? 저기도 물길 따라서 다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그래도 이번에는 하시 아저씨가 앞에서 길을 좀 터주셔가지고 약간 안전함을 느끼네요. <laughs> 오, 너무 미끄러. 이게 몽골은 다 자연이라서 좋은데 이런 뭐 산책로 이런 게 없어서 조금 위험하긴 하다, 여기는. 자, 이제 나가는 길입니다. 항상 들어올 때보다 나갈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몽골의 여름에 빙하라니 진짜 색다른 경험했네요. 근데 겨울에 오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저기 하싸 아저씨가 작년 크리스마스 때 왔는데 저기 사람도 엄청 많고 빙벽도 엄청 멋있게 돼 있었다고 그러더군요. 근데 겨울에 오면 너무 추울 것 같긴 해. Your pants get dirty.
Oh yeah. It did.
아까는 좀 흐려가지고 흐리게만 보였었는데 구름이 좀 걷히고 해가 뜨니까 정말 예쁘네요. 야, 저기는 구름이 껴서 흐린데 여기는 해가 떠가지고 밝은 거 봐. 잠깐 차로 가다가 앞에 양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잠깐 <laughs> 멈췄거든요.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다 양이에요. <laughs> 제가 가니까 다들 피하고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다. 같이 놀자. 일로 좀 와봐. 아, 다 도망가네. 이 맛에 양몰이 하는 건가? 아니, 다 가버리네. 아, 진짜 맘 같아서는 막 뛰어가서 같이 놀고 싶은데. 양들이 넘어간 언덕은 저쪽이고 제가 가던 차가 멈춘 곳은 이쪽인데 차 가는 길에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길 따라서 가는 거예요. 오늘의 투어를 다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오후 5시가 다 돼가는 시간인데도 해가 쨍쨍하네요. 여기 보니까 여름에 몽골은 오후 8시가 다 돼야 해가 지더라고요. 여기 집에 마당에 어저께 못 보던 소들이 있길래 그 주인분한테 이거 너네 소냐 물어보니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뭐 다른 사람의 소인지 아니면은 뭐 그냥 주인 없는 소인지 이렇게 와가지고 풀 뜯어먹고 있어.
<laughs> 진짜 웃긴다 얘네. 저 바깥에 천지빛깔에 널린 게 풀인데 왜 여기 들어와서 먹고 있는 거예요? 이 하싸 아저씨가 쫓아낸다. <laughs> 네, 아무튼 오늘은 욜링암과 무하르 쉬바르트 이 두 관광지를 돌아보면서 오늘 여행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한 4, 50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어서 한 1시간 반이면 편도로 갈 수 있는 거리였기 때문에 그렇게 막 힘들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내일 일정이 좀 빡셉니다. 편도로 거리가 6시간 걸린다 그래요. 아침 일찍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만 들어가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